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찐시민 남자 리뷰아재입니다. 새 삶을 살게 된 차정숙의 좌충우돌 내 인생 찾기 프로젝트 닥터 차정숙 팔 회가 끝이 났습니다. 일단 팔 회 리뷰를 시작하기에 앞서 어제 올렸던 리뷰에 대해 깊이 사죄드립니다. 예고편 확인 후 에이 설마 차정숙이 애들에게 얼마나 잘했는데 아빠 외도를 비밀로 했을까 싶어서, 그리고 아무리 열이 받고 울화가 치밀어도 고삼짜리 학생이 판을 뒤집을까 싶어서 최대한 긍정적인 시그널 위주로 예상 리뷰를 했더니 몽땅 꽝이었습니다. 그렇게 막장을 좋아하면서 왜 굳이 팔 회 예고만 그렇게 순한 맛으로 해석을 한 건지 앞으로는 좀 더 신중히 서인호네 집안을 바라보겠습니다. 차정숙의 시점으로 팔 회를 바라보면 오늘 그녀의 모습은 마치 태풍의 눈 같았습니다. 주변은 폭풍이 몰아치고 벼락이 치고 난리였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차정숙만 평온한 것이 마치 태풍의 눈 같아 보였던 거죠. 하지만 태풍의 눈도 잠시 평온한 것뿐이지 말 그대로 폭풍전야입니다. 언제 벼락이 칠지 모르는 거죠. 그리고 예상외로 그 벼락은 생각보다 빨리 차정숙의 심장을 때렸습니다. 십육 부작 중 팔 회가 끝난 만큼 후반부는 벼락 맞고 정신든 차정숙의 복수전이 시작될 듯합니다. 그리고 그에 맞춰 서인호와 최승희의 관계도 그 변화를 맞이하겠죠. 과연 가족들에게 외도 사실이 드러나며 전개의 변화를 맞은 두 사람은 어떤 스탠스를 취하게 될지. 그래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자면 서인호와 최승희는 이제 같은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내달릴 듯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두 사람이 각자 어느 방향으로 뛰게 될지 살펴보죠. 최승희는 은서와 서인호가 가까워지지 않는 것이 불만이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스크린 골프를 치던 서인호의 옆구리를 찔러 세 사람의 식사 자리를 만들게 했죠. 그런데 이때 두 사람이 나누던 대화를 잘 들어보면 앞으로 벌어질 내용 또는 결말이 뭔가 살짝 내비쳐집니다. 최승희는 미국에서 은서를 키웠습니다. 그리고 그런 최승희는 서인호에게 이혼한 남편이 면접권을 행사하듯 가끔 한 번씩 만남을 가지곤 했었죠. 물론 그 만남에 대해 최승희도 은서도 크게 불편을 느끼지 않았고요. 그런데 그런 최승희와 은서에게 변화가 생깁니다. 바로 욕심이 생겨버리는 거죠. 은서는 은서 나름대로 화목한 서인호의 가족과 미대를 가냐 의대를 가냐 놓고 세상 편한 고민을 하는 이랑이를 보며 질투에서 비롯된 욕심이 자라납니다. 부럽고 짜증이 나는 거죠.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 나는 진로 따윈 고민 축에도 못 낄 진짜 심각한 고민 중인데 이랑이는 아무것도 모른 채 해맑게 웃고 있으니까요.
짜증난다에서 시작한 감정이 질투를 거쳐 부러움이 되고 뺏고 싶은 욕심이 돼버린 겁니다. 또한 최승희도 그 전과는 다른 과한 욕심이 생깁니다. 차정숙이 병원에 나타나지 않았을 땐 오롯이 병원은 서인호와 자신의 홈그라운드였죠. 차정숙 눈치 볼 것 없이 이런저런 핑계 없이 마음껏 외도를 즐겼으니까요. 크게 아쉬움 없이 자신의 생활에 만족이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홈그라운드에 떡하니 차정숙이 등장해 버렸죠. 당연히 예전만큼 편하게 서인호를 만나기 힘들어졌고 학회나 수술을 핑계로 외박이나 여행을 가기도 힘들어집니다. 또한 가끔, 아주 가끔 병원 안에서 서인호가 차정숙을 챙기고 돌봐주는 모습까지 보게 됩니다. 마치 바람난 남편 보는 느낌이었겠죠. 병원 사람들은 모르지만 두 사람에게 병원은 가장 편하게 서로를 볼 수 있는 집 같은 곳이었으니까요. 이게 사람 마음이란 게 간사해서 원래 질려서 쳐다보지 않던 과자도 없으면 더 먹고 싶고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서 굳이 안 먹던 과자도 한 번 먹게 되면 그 맛을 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은서와 최승희가 딱 그런 느낌인 거죠. 병원에서만큼은 자유롭던 만남이 자유롭지 않게 되자 더 강한 욕구가 생기게 되고 한 번도 원하지 않았던 아빠의 집을 보고 나니 왠지 자신도 집을 갖고 싶어지고 그렇게 두 모녀의 욕심이 같은 방향을 보게 되니 점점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되는 것. 한 번만 더 은서를 바라봐줬으면 좋겠고 이랑이처럼 대해줬으면 좋겠고 계속 뭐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서인호는 어딜 바라보고 있을까요? 이미 그 답은 딱 하나만 보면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최승희가 서인호에게 왜 은서에겐 먼저 다가가지 않냐고 했을 때 서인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나는 은서 눈을 못 쳐다보겠다. 서슬퍼런 눈으로 어찌나 째려보던지. 서인호의 이 대답은 마치 은서에 대한 미안함처럼 들립니다. 그런 상황을 만들고 그래서 애가 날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미안하다는 말투. 하지만 진짜 아빠라면 그럴 때일수록 더 다가가던가 아니면 아빠만 보면 화를 내는 이랑이를 혼내듯 혼을 냈겠죠. 그렇기에 서인호가 은서를 피하는 진짜 이유는 두렵기 때문일 듯합니다. 은서가 무서워 두려운 것이 아니라 은서 자체가 자신이 저지른 잘못의 증거기 때문에 두려운 거죠. 자식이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자신이 벌인 실수의 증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마치 죄를 저지른 범인이 그 죄가 밝혀질 증거가 발견되지 않길 바라며 전전긍긍하는 것처럼 서인호도 딱 그런 감정인 거죠. 그런데 이 증거는 물건이 아닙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자신을 경멸하기까지 하는 사람이죠. 그러니 그 두려움은 배가 되는 것이고요. 그간 서인호가 은서를 만나왔던 이유도 사랑이라기보단 달래왔던 거죠. 사고치지 말아라, 사고치지 말아라 하면서 말입니다. 이랑이가 미대 간다 했을 땐 쌩 난리를 치면서 은서가 미대 간다고 대회에서 상 받았다고 할 땐 무미건조하긴 했지만 되레 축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랑이와 은서의 차이점인 거죠.
오늘 은서가 일랑이에게 폭탄 선언을 했을 때도 서인호는 은서를 버려둔 채 일랑이에게 달려갔습니다. 그 오랜 시간 은서는 지금 일랑이가 느낀 감정으로 십수년을 살았을 텐데 서인호에겐 오늘 처음 그 감정을 느낀 일랑이가 더 소중했던 거죠. 더군다나 그 상처를 준 사람이 지금껏 자신이 전전긍긍하던 증거 은서였습니다. 결국 자신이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으니 앞으로 서인호는 은서를 더 멀리하게 되겠죠. 한마디로 질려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서인호는 이제 최승희와 반대로 뛸 겁니다. 두 사람이 로이에게 각자 다른 의견을 제시한 것도 이들의 결말을 암시하는 거죠. 앞으로 두 사람은 파국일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제 차정숙과 서인호의 스탠스가 반대가 됩니다. 서인호는 차정숙의 새로운 모습을 보면서 그동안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에 대한 소중함이 떠오를 것이고, 차정숙은 이미 최승희와 서인호의 외도를 확인한 직후기 때문에 믿었던 것들에 대한 배신감에 자신도 주위를 둘러볼 이유가 생기겠죠. 그래서 남은 팔 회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는 서인호가 차정숙의 꽁무니를 쫓게 될 것이고, 차정숙은 로이와 어느 정도 가까워져도 될 명분이 생겼으니까요. 물론 그 명분이 맞바람이 되어선 안 되겠죠. 다만 로이를 통해 위로받는 것까진 차정숙의 가족 그 누구도 딴지를 걸 순 없을 겁니다. 아이들은 나름 엄마를 위해서였다고 하지만 차정숙이 느끼기엔 그것 또한 섭섭한 배신일 것이고, 시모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그 누구도 할 말이 없는 상태에서 서인호는 계속 똥줄이 탈 겁니다. 그래서 예고편에 참다 참다 못해 술김에 커밍아웃을 한 것일 수도 있었겠네요. 문제는 저렇게 서인호가 대놓고 등을 돌리면 최승희와 최은서가 가만히 있지 않을 수 있다는 건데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모든 걸 싹 다 밝히고 다 같이 죽자고 나오진 않을까. 그게 걱정인 거죠. 그런데 뭐 생각해보면 차라리 그렇게 둘 다 터져버려서 차정숙이 편하게 싱글이 되는 것도 그림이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과연 닥터 차정숙의 이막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 것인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아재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